안녕하세요. 하굣길 AI 한입 세 번째 시간입니다. 한 작품을 감상해 봅시다. 최근 미국의 미술대회에서 우승을 차지한 작품인데요. 오페라 공연이 한창인 무대를 섬세하게 표현한 이 그림은 사실 AI 아트코딩 창작 도구 중 하나인 미드저니를 활용해 AI가 그려낸 작품입니다. 인공지능 창작 기술은 매우 발전해서 방금 본 작품처럼 수준급의 미술 작품을 그려낼 수 있는 수준에 이르렀는데요. 이와 같이 이미지를 생성하는 인공지능 창작 기술을 AI 아트 코딩이라고 합니다. AI 창작 도구에 프롬프트를 입력하면 이미지를 생성해주는 기술이죠. 이때 프롬프트란 AI 창작 도구에게 이미지 제작을 시키기 위한 명령어를 뜻합니다. 같은 대상이라도 프롬프트를 어떻게 입력하느냐에 따라 완전히 다른 작품이 나오는데요. 미드저니를 활용해 프롬프트를 입력하고 결과물을 함께 살펴봅시다. 강아지를 그리라고 프롬프트를 입력해 볼 건데요. 그림 스타일을 다르게 설정해서 입력했을 때 결과로 나온 이미지를 살펴봅시다. 완전히 다른 강아지가 나오죠? 이번에는 연출하고자 하는 분위기에 따라 프롬프트를 다르게 입력해 보겠습니다. 결과물이 이렇게 달라지네요. 이처럼 프롬프트 하나하나에 따라 작품은 완전히 다른 작품이 됩니다. 프롬프트가 정확하지 않으면 내가 표현하고자 하는 대상을 명확하게 표현할 수 없으므로 인공지능이 이해할 수 있게 정확하게 작성해 주어야 합니다. 그리고자 하는 대상을 최대한 자세하게 표현해 줄수록 좋은데요. 이렇게 작성하면 좋습니다. 프롬프트를 자세하게 작성했을 때 어떤 멋진 작품이 나오는지 예시 작품과 함께 살펴볼까요?
손 하나 까딱하지 않고 미술 작품이 뚝딱 나오는 게 참 신기하죠? 아트코딩을 할 때 여러분도 좋은 프롬프트를 사용한다면 자신이 머릿속으로 상상한 것을 이미지로 만들어 낼 수 있어요. 여러분의 상상을 손쉽게 이미지로 만들어낼 수 있으니 AI가 재밌으면서 동시에 유용해 보입니다. 그런데 AI 아트 코딩의 긍정적인 면 뒤에는 어두운 면도 함께 있어요. AI를 활용한 이미지 제작을 통해 가짜 콘텐츠를 만들어 사회적 혼란을 야기하거나 개인정보를 침해하는 등의 악용 사례가 다수 발생하고 있기 때문이죠. 우리는 인공지능 윤리에 대한 책임의식을 바탕으로 AI 기술로 타인을 해치거나 범죄 목적으로 사용해선 절대 안 된다는 점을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기술이 발전해도 사람에 대한 존중을 잊어서는 안 되니까요.